보이죠? 네, 여기도 요런 건 되게 아쉽다. 라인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옆에 지금 그랜저 신형 모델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위에 전고 같은 경우에는 역시 에스유브이의 스타일링을 위에까지 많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모델하고 동일하죠. 모델 Y처럼 이렇게 위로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세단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네, 전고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토쓰리에서 매번 이제 지적했던 부분인데 안 보이는 이런 부분들 좀 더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디스크의 상태라든지 여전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부분들은. 근데도 불구하고 이 B 제품들 같은 경우 이 디스크 이런 것들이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여기도 보면 이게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깔끔한 부분은 못 되죠. 보시면 이렇게 볼트류 같은 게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고 여기 좀 페인트로 좀 덧칠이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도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라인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죠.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조금 조금씩 보게 되면 아직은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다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차거든요. 새 차가 지금 상황이 좀 이렇게 되니까 이런 디스크 어떤 강화 이런 게 필요해 보이긴 해요. 이게 정말 새 차가 맞냐 이런 이야기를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약간 좀 녹이 좀 쓸어 있는. 근데 이건 이제 갈아내면 되는 건데 좀 심합니다, 상황이. 보조석 라인 쪽인데, 자, 그리고 뒤에 보시죠. 여기가 좀 아주 볼록하게 나와 있죠. 볼록한 형태로 잡아져 있습니다. 씨라이언이 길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이쪽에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루프하고 이제 일체형입니다. 깔끔하게 라인을 따가지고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쪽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 커넥터 단자인데 이게 아주 너무 뻑뻑해요. 그래서 자리를 잡으려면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지금 새 차입니다. 이거 완전히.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이런 라인이 크리에이티브, 창의적인 그런 라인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좀 볼록하게 좀 솟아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wrapping 뜯지도 않은 아주 새 차예요. 보이시죠? 뒷좌석의 안정감은 어떤지 좀 봐드릴게요. 공간의 연출은 지금 이렇게 차량 망한 지 얼마 안 된, 이제 막 비닐을 막 뜯은 차입니다. 이런 게 하나하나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볼륨이라든지 function 구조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심플합니다. 심플한 사이즈예요. 뭐 후면에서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완전 평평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많이 올라왔죠. 그 대신 이쪽에 이만큼. 이브이 파이브는 이제 이 앉은바지가 등판을 내리면 이제 더 아래로 받치는 구조로 해서 평평도를 이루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등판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내리면 딱 이렇게 해서 이게 다 끝이에요. 더 이상 더 내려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별도의 기능이 있는 형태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옛날의 시트 구조, 그 구조를 갖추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경사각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거의 평평이거든요. 근데 평평의 각이 이만큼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이 그렇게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차는 아닙니다. 이쪽에 도어의 부분을 마감한 부분들을 보도록 할게요. 역시 이제 마킹을 곳곳에 했고, 이렇게 이제 이런 볼트가 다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이런 것도 좀 보이고, 마감이 덧칠을 한 본드 덧칠, 본드거든요. 일종의 이런 게 지금 노출이 다 돼 있습니다. 이건 좀 아쉬운 끈적이어서 부분이, 근데 이런 그 본드류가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되는 이런 것들은 되게 보기 안 좋습니다. 완성도 면에서 좀 아쉽다. 그리고 이런 라인들은 여기는 이제 잘 되어 있어요. 이쪽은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실까? 네, 여기도 보면 약간 좀 헐랭이로 이렇게 다 되어 있죠. 헐랭이로 되어 있어서 키로 이렇게 뽑는 거거든요. 너무 덜렁덜렁 거려요. 이런 것도 이 차리 할 때 여기 지금 키가 이렇게 뽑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키가 이렇게 쉽게 뽑히면 안 돼요. 너무 이렇게 하면 안쪽으로 이게 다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미 이제 이거는 찢어진 상태네요. 지금 이제 막 나온 차인데 이렇게 찢어진 부분들, 부분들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뒷모습은 되게 이제 볼륨감이 확 올라오면서 이렇게 일자로 끊어트린 게 아니에요. 이만큼에서 이만큼 더 와서 와이드하게 볼륨감 있게 펑퍼짐하게 위로 올라가서 볼륨이 확 살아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레이어가 상당히 많죠. 지금 이쪽에 보면은 가니쉬에서 올라오는 부분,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중앙 부분 또 올라가고, 레이어층이 많이 있어서 여기서 봤을 때는 되게 다이나믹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픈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전원이 이렇게 켜집니다. 전원이 자동으로 켜지고 기본적으로 오픈을 하면 이 정도 공간이 열리고요. 두 번을 치면은 완전히 오픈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해서는 안 되고 두 번을 해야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그때 이제 들어 올리면 돼요. 이렇게. 자, 이쪽에 라이트를 한번 제가 켜볼게요. 중간 주행등을 켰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조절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후드를 열었다는 것도 이렇게 잘 보이죠. 보이시죠? 그래서 백팩은 한 두 개 꽉꽉 끼워 놓으면은 한 세 개까지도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놓을 수 있는 거라서 한 두 뼘, 세 뼘, 한 뼘, 두 뼘, 세 뼘 하고 반. 이쪽 깊은 곳은 한 뼘, 두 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알엘을 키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이렇게 켜지고요. 별도의 에어 플랩 형태는 아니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죠. 도어의 두께는 꽤 두, 두꺼운 편에 속합니다. 이쪽에 거의 한 뼘, 제일 많이 나온 건 한 뼘 이상 나오고요. 꽤 두껍습니다. 뭐 선입견을 가지고 하는 부분들은 달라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고착화되어 있는데, 저는 그 도심 주행을 할 때 이제 전기차의 가장 그 우수한 할 때, 아, 내가 전기차 참 잘 골랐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서다를 반복할 때 배기가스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절 없으니까 공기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는 그런 차를 내가 타고 있구나, 그런 부분들이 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편의성이 좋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건데, 그 블레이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블레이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죠. 가격적인 부분들도 많이 이제 디스카운트 하면서 차량에 대한 퀄리티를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배터리에 많이 사용하는 삼원계 배터리가 비싸잖아요. 뭔가 엘에프피의 리튬 인산철의 블레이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반면에 단점도 있죠. 블레이드 배터리는 나중에 폐기 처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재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연적으로 또 재활용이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기술이 많이 발달이 돼서 리튬 인산철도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지금 계속 지금 시도가 되고 있고 연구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게 잘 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부드럽습니다. 네, 부드럽게 가고요. 지금도 차선을 에이더스가 잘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어요. 주행할 때 이런 에이더스가 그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지금도 차량을 이제 삼십 킬로미터로 지금 제가, 제가 세팅을 했거든요. 네, 삼십 킬로미터 선에서 조절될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지금 잡혀 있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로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오십 킬로미터로 지금 세팅을 했어요. 십 킬로미터 상황에서 당연히 lane centering을 중앙 정렬을 하면서 지금 오십 킬로미터 상황에서 인지를 하는 인포테인먼트 그때그때마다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옛날 수입차 같은 경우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내비게이션에서 이런 경고라든지 이런 그 부분들을 못 해줘가지고 딱지를 많이 떼이는 수입차가 좀 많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지금 비와이디에서도 아주 제대로 잘 잡아주고 있네요. 하다는 부분들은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우선은 서스펜션이 부드럽고 안정적이고 주행 편의성, 그러니까 이런 크루즈를 이용한다든지 에이더스가 차선 중앙 정렬을 잘 잡아, 잡아준다는 점, 그리고 승차감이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 시트에서 오는 느낌. 당연히 이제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돼야 되는데 이 차는 이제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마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보면 통풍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그냥 통풍을 편하게 지금 부여되고 있는데 바로 시원해집니다. 보통 이제 이런 통풍을 했을 때 천천히 시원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아주 바로 시원해지고 있고 이런 하이에 대한 상황도 빠릿빠릿하게 아주 잘 잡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거리 주행하기도 참 괜찮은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제 앞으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서 배터리 용량을 키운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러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이부도 지금 롱 레인지 모델 기준으로는 가격이 이렇게 비싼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스탠다드 모델로 해서 단거리, 그러니까 약간 그 키로수가 사백육십이 아니라 뭐 사백이라든지 아니면 삼백구십이나 삼백팔십이라든지 이렇게 좀 떨어뜨려서 배터리 용량을 줄이고 나오게 됐으면은 경쟁력이 더 좋았을 거예요. 근데 굳이 이제 롱 레인지 모델 단일 모델만 나왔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삼원계를 쓰지만 중국산에서는 엘에프를 쓰는 게 이브이 파이브입니다. 당연히 가격이 낮죠. 우리나라는 그런 이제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 그나마 더 최소화하려고 씨에이티엘에 삼원계를 쓴 겁니다. 그나마 이제 가격을 낮출 수가 있으니까. 또 그 당시 이브이 파이브가 이제 삼 년 전에 개발이 돼서 이제 이 년 전에 중국에 먼저 출시한 거 아닙니까? 중국에서 할 때 그때는 씨에이티엘의 삼원계를 갖다 쓰는 게 오히려 더 싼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 수주를 봤을 때는.
그래서 그 어쩔 수 없이 이제 씨에이티엘을 그걸 썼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 롱 레인지 모델에다가 이런 부분들을 스탠다드 모델로 내리고 배터리도 만약에 엘에프피의 리튬 인산, 인산철을 썼더라면 가격은 이제 현저하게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씨라이언 세븐하고 이브이파이브하고 급이 자체가 다른데 되레 이제 이 모델이 한 이백만 원 내지 삼백만 원, 그러니까 국고보조금에다 지자체 지원권 다 받으면 이, 이 차가 더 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그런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도 좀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첫 영상의 클립에서 좀 올려드렸는데, 그 제일 중요한 게 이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를 어느 극단까지 끌어올려서 잘 만드느냐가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화면의 퀄리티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우수하면서도 응답 속도가 진짜 빠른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들이 마치 그 태블릿 피씨가 상당히 좋은 태블릿 피씨가 여기 들어와 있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죠. 이런 그 어떤 하나하나를 선택하는 요소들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다 이런 거를 지금도 잠기고 이런 거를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한번 누르면 접을 수가 있고 다시 피면 이렇게 늘릴 수가 있고, 모든 창문 내리기, 모든 창문 열기, 이렇게 하면은 모든 창문이 다 내려가는 거. 지금 이제 이런 정도잖아요. 근데 이거 닫아볼게요. 밀폐감이 어떤지. 버스가 지금 가고 있는데 그거 외에는 흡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아주 잘 잡아놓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스티어링 휠의 질감 이런 만족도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런 처음에 너무 창의적이다 <laughs> 아토쓰리가 나왔을 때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지금 그거 부분에 대해서 단점을 최대한 이제 커버를 하면서도 창의력인 부분들을 그래도 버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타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근데 타협을 하지 않고 그런 창의적인 어떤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 부분들은 시장에서 원하는 그런 것에 대한 자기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마치 그때그때마다 막 바꾸는 그런 시절에서 이미 벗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시그니처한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디자인의 언어를 계속 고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아주 인사이트 하는 부분들을 우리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현대차 기아가 이 패밀리 룩이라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매번 차량이 나올 때마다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소나타 일, 이, 삼 뭐 이런 형태 나올 때도 계속 차가 다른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컨셉을 유지하는 부분이 나왔고, 기아에서는 K 시리즈가 나오면서 뭐 케이 파이브부터 시작해서 케이 나인까지 그 차량의 급은 다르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의 실루엣이라는 디자인 언어는 동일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완성되려면 차에 대한 또 디자이너라든지 아니면은 이 차량을 개발해서 판매하려는 어떤 마케팅 부서하고 이런 게 여러 가지 겹치면서 방향성이 막 배가 산으로 간다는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벗어나는 그 시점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그 이제 잘 조화를 이뤄서 그 한 부분인 거죠. 또 그런 건 아주 잘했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은 부-, 부분입니다. 우수한 경쟁력을 잘 갖췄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목동까지 여기, 여기 왔습니다. 목동 지금 칠 단지인 것 같아요. 여기도 재개발이 되고 이렇게 할 텐데, 차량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이제 차량의 기술이 진보가 되고 예전 차량이 뭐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막 이런 것들을 계속 겪게 되는데, 씨라이언 세븐은 그런 부분들을 겪고 겪어서 되게 빨리 진입을 한, 되게 빨리 성장한 그런 느낌을 받은 경우도 메르세데스 벤츠의 느낌을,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고속도로 한번 달려볼까? 그걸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는 도심 주행에 적합한, 그게 맞느냐 이걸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서 좀 주행을 하고 있는데 잘 온 것 같습니다. 목동을 지금 시가지를 막 지나가고 있고 목동 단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량 되게 아주 편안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틀째 주행을 하면서 보게 되면 전기 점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차량의 개발이 아주 잘 되어 있다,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백 킬로미터당 일 킬로와트시 사용하는 그런 단위로 계산을 하게 되면 약 한 십구 점 이가 지금 찍히고 있어요. 십구 점 이면은 계산을 하면은 나쁘지 않은 수치죠. 그리고 지금 헤드룸 공간도 제가 키가 성인 백팔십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차량을 탔을 때 이 어깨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편해야 되고 위에 공간도 좀 많이 남아야 되는데, 위에 지금 썬루프를 개방을 한 상황입니다. 개방을 한 상황에서 이 정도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좀 벗어보면 이 정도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을, 그래서 이 차를 추천할 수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추천할 것 같아요. 추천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이 차가 한 육 개월 정도 있으면 중고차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면 길이 잘 들여진 이 씨라이언 세븐의 중고 차량을 초이스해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가격이 좀 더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그렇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되지는 않겠지만 한 육 개월 정도 기다려 보셨다가 신차를 구매하시든 아니면 중고차 씨라이언 세븐을 초이스해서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날씨는 되게 아주 쾌청한 날씨고 선선한 가을의 날씨, 보통 가을이면은 에스유브이의 아주 최고 성수기입니다. 여행 가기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산과 바다를 넘나드는 곳에서 에스유브이가 인기를 얻기 마련이죠. 네, 그런 시장이 열리는 딱 그 즈음에 에스유브이 씨라이언 세븐이 탁 치고 들어온 겁니다. 어, 국내에서는 이브이 경쟁을 하든지 뭐 이렇게 될 텐데, 물론 그건 나, 나눠지겠지만 그런 거에 대한 경쟁력이 아주 우수하다. 터널에서도 이런 ambient 부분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에코 모드로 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네, 차량의 이 파워라는 게 이런 게 차 크기 대비 모자람이 없어가지고 차가 이제 나가려는 힘이 되게 강합니다. 그리고 착좌감은 나쁘지 않아요. 딱 적당한 위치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것도 아주 괜찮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강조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차별화 이런 것이 적지 않은 영향력을 끼칠 것 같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랑클레오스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인기를 많이 얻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랑클레오스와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경쟁 차종이 지금 르노 그랑클레오스하고 아주 딱 마주쳐 있는데, 르노 그랑클레오스도 중국 지리자동차하고 협업을 해서 만든 부분인데 사실상 중국 지리자동차이죠. 그랑클레오스는 사용자의 어떤 수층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브도 그 경쟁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고민을 많이 하는 수요층이 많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도심 주행을 하면서 느낀 차량의 어떤 전반적인 컨디션은 데일리 카로 활용하기 진짜 좋다, 그런 부분을 느낌, 느낍니다. 그래서 데일리 카로 어, 주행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주중에 주말에는 나들이로 나가면서 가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브이하고 비교를 할 때 가장 큰 단점은 이게 차가 그 사이즈가 크긴 하지만 내부 공간은 이 창의적인 부분들의 라운드를 많이 치고, 그래서 이 정도의 공간이 빠져나온다든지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부 공간이 그렇게 아주 넓다라는 느낌 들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차박에 대한 이 차박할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게 두껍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누우게 되면은 평평도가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그게 이 열의 그 만족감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차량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그걸 가지고 그 비교 평가에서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에 넓기를 갖고 있고, 자, 그래서 오늘 BYD 씨라이언 세븐을 주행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야, 진짜 이 경쟁력이 진짜 많이 올라왔다. 그리고 우리가 뭐 아토쓰리라든지 실 모델 가지고 아, 좀 차가 좀 그러네, 그 이 년, 이 년 전 모델, 삼 년 전 모델이잖아요. 그거하고는 좀 다른, 결이 다르다. 그렇게 최신 모델은 더 많이 성장했다, 이런 거를 느끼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금 풀 플랫은 아니지만 이게 얼마까지 해서 어떤 모양을 보이는지 지금 바로 옆에까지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두꺼워서요. 보시면 이 정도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접으면은 이 정도 공간을 연출을 합니다. 예, 너무 많이 올라오죠. 지금 여기서 이만큼이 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더 이상 아래로 안 내려가기 때문에 얘가 이걸 받치고 또 얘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볼륨감이 있어서 네, 이쪽 공간은 지금 거의 나오지가 못해요. 네, 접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그, 예, 케이블 라인들이 이렇게 보이죠. 예, 여기도 요런 건 되게 아쉽다. 네. 이렇게 마감 처리가, 어, 커버를 쳐줘서 안 보이게 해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우리가 문방구에서 많이 사, 사용하는, 어, 그런 거를 이렇게 찍어 놓은 거예요. 예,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찍어 놨고, 예. 이게 사천백만 원짜리 차량에서 이 스탬플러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